어저께는 야광색 형광 로프를 갖고 오질 않아서 탄이가 <laughs> 쥐를 마음대로 못 잡았는데, 꼭 쥐를 잡기보다는 자기가 이렇게 스트레스 많이 풀고 들어가면 엄청 좋아해서 오늘은 로프 한 5m짜리, 아 5m 안 되나? 한 5m짜리 예전에 쓰던 거 지금 갖고 왔어요. 그래서 이 논두렁에 자기가 이렇게 좋아하는 거 쫓고 싶어 하면 냄새 맡고 많이 하라고 오늘은 준비를 해갖고 나왔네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펄쩍펄쩍 뛰고 자기 마음대로, 그래서 좀 자유를 느껴보라고. 원래 여기서 좀 풀어놓고 싶은데 <laughs> 탄이가 옛날에는 왔었는데 올지 안 올지 장담을 못하니까. <laughs> 탄 재밌어? 꼬리 봐라, 꼬리 아주. <laughs> 진짜 쥐 잡을 거야? <laughs> 어디로 가게? 어제 저녁에는 보더콜리랑 레슬링하고, 오늘 아침에 또 팥찌라는 시바견하고 <laughs> 레슬링하고, 요새 좀 성격이 많이 좋아졌어요. 없어? <laughs> 좋아? 너가 좋으니까 아빠도 좋다. <laughs> 냄새 많이 맡아.